세 개. 이게 여름 건가?
근데 지금 이거 바뀌었을 텐데?
뭐라고?
두리안 아니에요? 근데 두리안인데?
두리안! 예리, 예리, 예리!
이거 근데 이거 말이 안 된다.
예리. 수박.
언니도 몰라요.
모르는 눈치인데요? 2019년이래요. 7월.
아니야, 두리안 아니라고.
조이.
두리안이 아니라고?
딸기.
아, 딸기는 여름 과일이 아닙니다.
아니, 두리안 좋아해.
네 글자래요, 네 글자.
네 글자?
아이린! 블루베리? 블루베리? 아닌가?
언니도
조이. 워터멜론.
아, 진짜.
네 글자?
어? 나 뭐?
나 뭔데? 뭐 그거?
뭐 네 글자 여름 과일? 조이. 파인애플.
아이린! 망고스틴.
아, 요새
이때 많이 먹었다.
맞다. 요새 두리안으로 바뀌었잖아요.
목소리 초록빛 두 발 아래 스친 목대 날 레몬빛 아름다운 너의 눈 속에 가득히.